이 다리 잘경.
어.
도망가죠. 나도 땅이 타야지.
단어는 뭐라고 하는 거야?
도망가자.
얘 영상 찍으니까 도망가. 어?
도망가자.
우빈아, 영상 찍으니까 왜 도망가?
아야지, 아야지, 아야지,
영상 찍고 있어.
아야지, 아야지.
야, 이거 왜 동영상 찍으니까 도망가? 어우, 잘 나온다. 잘생긴 얼굴 잘 나온다, 단우. 단우, 우빈아. 잘생긴 얼굴 나오는데? 어?
빨리 탈출하자.
어딜 탈출해?
내가 먼저 갈게.
야, 우빈아.
너네 자동차 멋이네.
저기 음료수 하나만 꺼내와봐. 목마르다.
저기요?
아니, 냉장고에서 컵을 갖고 와야지 먹지. 뽀로로 컵을 갖다 줘야지 먹지. 한 잔 따라와야지 컵에. 그냥 그렇게 주는 사람이 어딨냐? 컵에 따라와야지. 그치, 단우야? 아유, 단우는 좀 음료수도 안 갖고 오고. 그 장난감만 좋아하고 그거. 어? 음료수 하나 좀 심부름 좀 해야지. 형아는 심부름도 잘하는데. 단우, 심부름도 못해?
아니.
뭐 아니, 대답만 잘해?
아니.
뭘 아니야, 대답 심부름도 못하면서 뭐 아니야. 아이고.
몰라요.
우빈아, 주스 사러 갔니? 왜 이렇게 안 오니, 주스가?
잠깐만요.
주스 사러 갔니? 주스 한 잔 먹기 힘드네. 독약 타는 거 아니지?
네?
독약 타는 거 아니지, 거기다?
네.
애기 운다. 애기 울어, 밥 달라고.
아니야.
아, 누워있는 게 최고다. 이렇게 퇴근하고. 너무 안 오는데, 이거?
어이, 좋다. 너 먹고 왔지? 예, 주스 배달 감사합니다. 주스 한 잔. 너 입맛 다시는 거 보니까 한 입 먹고 왔는데. 진짜야?
아니야.
먹었어?
아니.
단호, 단호, 주스 먹을 거야? 주스 안 먹어? 단호, 싱크대 갖다 놓고 와. 빨리 한 번만 하고 와. 빨리 싱크대 갖다 놓고 와.
이렇게는 안 돼.
아, 똘똘한 녀석들. 단호고 넣고 왔어? 아주 잘했어. Good boy. Good boy.